자, 오늘은 대전 관저동의 정치망 횟집입니다. 자, 여기를 한번 리뷰했었나 모르겠는데 또 오늘 대하철이고 해서 한번 와봤습니다. 들어가 봅시다. 영업시간은 요렇게. 자, 여기서 회를 포장해서 회를 사가지고 포장을 해서 엘리베이터로 오시면 이렇게 회를 먹을 수 있게끔 이렇게 식당들이 되어 있습니다. 회 찾는 것도 있고 생각보다 넓어요. 저는 오늘 대하철이라 대하 1kg 하고 강도다리 세꼬시 1kg 이렇게 해서 계산하고 올라왔습니다. 우리 팀원들 어딨어? 아, 여기 있다.
친구들이 이제 친구를 데리고 왔을 거 아니야.
예, 이렇게. 우와.
소주.
뭘로 드릴까요?
린 주세요, 린.
우와. 대하구이. 감사합니다. 이야, 대하구이가.
그래서 내가 막 입이 근질근질해서 잘한 거 같아가지고.
네.
여기서 해.
자식 농사 잘해서
배재에서.
물회,
축하해. 이건 뭐야?
튀김 새우.
형 여기다가 이따가
예, 도다리 넣어서 먹으면요, 약간 육회 물회처럼 돼요.
아, 그래?
초장만 살짝 섞으면 돼요.
아니 근데 전에 이렇게 안 먹었, 여기에 뭐가 있었는데.
아, 그때 형 우리는 그때 단품 물회 하나 시킨 것 같아.
아, 그치.
예.
물에 하나 시켰다.
한치물회 시켜가지고 그래서 먹은 거야. 근데 굳이, 아유, 감사합니다, 형님. 아, 축하드립니다. 신한은행. 자, 신한은행 당첨.
<laughs>
아니, 나는 딸만 셋인 줄 알았어.
저 아들은 야, 신한은행 아들들 축하하고
감사합니다. 아유, 축하. 신한은행 취직한 거 축하드립니다. 이 형이 취직한 건 아니고 딸내미가 취직한 거예요.
뭐 동영상이야 이거?
<laughs> 형 유튜브죠.
아, 유튜브.
뭐 해야 되는데.
아, 나는 내가 항상 그
어우야, 새우가 그냥. 우와. 새우 다 익었는데?
뭐 지금
실력을 좀 바꿔야지 하지.
찢어야겠는데? 야, 새우.
아유, 뭐 거기는 그 정도만 힘드냐?
오리 훈제.
아, 근데 내가 요즘 그 괜찮을 것 같아요. 지금 날로.
그냥 이거 껍질째 먹어도 돼, 그냥.
바다 생물은 다 생으로 먹지.
저는 그냥 껍질째 먹습니다. 껍질 연해.
그러니까 천천히 드세요, 천천히.
나
네, 꺾어서
좀 있으면은 저기 물 먹을 테니까 알아서 해.
네. <laughs> 아, 이거 꺾어 먹어야 돼.
물 먹는다고?
술꾼이야.
왜 물을 먹어? 술 먹어야지.
아, 나만 먹은 거야?
어.
나도 먹는데?
아, 나 꺾어 먹으려 했는데.
나 잘못 앉았다. 정신 못 차리고.
아니에요, 꺾었는데 이게 다 들어간 거야.
영. 아.
인철이가 이쪽에
됐어. 아, 여수. 요 국물 맛있어.
거기는 아저씨들하고 또 일요일 날 가자고 그래가지고.
아, 놀러 갔다 온 거야?
하루
아, 당일?
새벽에 가가지고 점심에 회 때려 먹고
아, 너무 시원합니다.
여수 밤바다 케이블카 타고.
그냥 보고 시원합니다.
아, 너 바닥 보이는데?
아니 그냥 이렇게
아, 형, 북어, 이게 해장됩니다, 해장.
건너가던데?
아.
아, 해장하면서 우린 술을 먹고 있습니다.
예, 드신, 아, 이거 사람, 야, 이거 센 거 먹어야 되는데.
아니 그건 신경 안 써.
야, 아, 미안하지만, 뭐, 센 걸로 먹어봅시다.
어우.
아, 근데 생각보다, 대하 그냥 생채로 먹어, 그냥.
아, 이 친구 뭐.
아, 생끼
나는, 발만 껍질 안 까, 그냥.
아, 이 총각이 지금.
발만 떼고.
아니야, 껍질 뱉는다고 했어.
아, 이거를?
아우.
간장게장처럼 대하를
간장게장처럼, 맞아.
순직했네, 순직했어, 아유, 순직하셨네.
아, 더 커야 돼? 지금 덜 큰 거야?
그래도 많이 큰 거야.
이 정도면 많이
아니, 큰 거야?
이 정도면 많이 컸어.
조금 작은데.
야, 튀김새우.
눌러서
일로 가요. 형, 저기 있어요.
아, 저기 아줌마가 봤어.
사장님, 소주 하나, 예. 맛있다. 이거 새우 드셔보세요. 예, 감사합니다. 네, 아, 소주, 예. 린이죠, 대전 사람 린.
아, 회를 가지러 오라고. 회 가지러 오라고 삑삑거립니다. 이렇게 1층에 주문한 회를 이렇게 회 찾아가는 곳이 있어요. 감사합니다. 네. 이야. 이렇게 회를 받아서 갑니다. 도다리, 강도다리 세꼬시 1kg. 엄청나죠? 양이 생각보다 많아. 이 양, 형, 우와. 이거잖아요. 형, 이거 물에 거리 치워야 되겠다, 물에 이거. 야, 이거, 형, 이게 맛있는 거 메인이야.
도다리에 밀렸네.
와.
잠깐만, 이것까지 치우자.
잠깐만요. 잠깐만요. 갖고.
접시 많고 이거.
그러니까, 저,
고추가 겁나
형, 씨.
이게
오리 이런 거.
아이고, 아이고.
이것만 빼놔도 돼.
이야. 이렇게 위에다 놓읍시다.
네, 일단은 세팅을 해야 되니까.
이야, 이거. 여기 아주 맛있습니다. 새우.
아이고, 내가 따라줄게.
새우, 대하철. 아,
짱.
이야.
아, 인철이 소개시켜준다는?
그런가 봐요.
아니, 그냥 전담 레슨.
39?
전담 레슨.
전담 레슨?
이야.
오면은 가서 볼 쳐줄게.
오케이. 요게 강도다리의 것입니다. 예.
다음 저 야외에다가도 가서 놀러 오라.
알았어요. 아.
그날 와서 그냥 입단식 해야겠다, 거기. 그냥.
내가 거기 가입할게.
온 김에 그냥.
그게 맛있는 것 같아요. 이 초장보다는, 강도다리는 쌈장하고 맛있어요.
쌈장이 맛있어.
뼈가 있어가지고.
회도 쌈장이 맛있어.
그래도 이게 맛있네.
응, 그치.
아유, 감사합니다.
이거를 깻잎에다가 딱 싸가지고.
맞아. 상추보단 깻잎이지.
그렇지, 깻잎이죠. 예.
나 이거 하나 싸요.
색이 너무 이쁘다. 이렇게.
뭐뭐 싸야 돼?
와사비 간장에다. 저는 껍질째.
그냥 저거랑 쌈장이랑 넣으면 되는 거 아니야?
형, 이거를
아, 요즘 먹어봐.
<laughs> 이거랑
듬뿍.
듬뿍 집어가지고
진짜 맛있어.
듬뿍. 아, 근데 집어주려고 그랬는데, 아, 이게 안 떨어져.
형, 그냥 크게, 크게 먹어, 크게. 크게 먹어, 크게 먹어, 크게.
크게 먹어야 돼, 크게. 처음에는 크게 먹고.
여기다가 쌈장.
근데 이게 새우가 껍질이 연하다.
형, 이거 넣었어, 이거 넣었어, 이거?
아, 껍질, 오빠
연해.
나 이거
껍질 먹었어, 그러면?
전 다 먹지.
고추 들어가면
다 먹었어?
고추 들어간 걸 먹어야지.
나 고추 매워.
마늘을 먹어, 그러면.
예.
마늘 하나 넣어.
아, 여기 있구나, 이렇게.
여보, 몰랐어?
강도다리 최고네요.
아우, 미안해. 안 섞어줬네, 내가.
나는 강도다리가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 요즘에.
나 잠시 저기
자, 내외 했어, 내외.
이야, 가을.
<laughs>
그니까.
그러니까.
부부가 많아가지고 이렇게
아, 그래서 그런가?
아, 내가 늦게 와서 그래. 난 일찍 갔으면 다 섞을 건데.
그래서 그 저쪽은 다 고고도.
아, 이렇게 깻잎에 싸먹는 게 참 맛있습니다.
난 사실 매워가지고 저쪽 가고 싶어.
알았어. 그냥 하나 해줘.
그냥 밤새 그냥 술이나 먹어.
같이 자.
술이나 먹고 노는 거지. 예.
그 글램핑에서 입구에 양주구도.
있어.
동화사 입구.
맞아, 맞아.
아, 맞아.
응. 퇴실 뭐 그랬던 것 같아.
대실, 2시.
응.
강도다리 새꼬시.
그게 안 되잖아.
근데 그게 내가 이제 막
예, 대하 머리통.
좋아하는 식단이 있었어.
대하 머리통을 먹어야 됩니다.
그런 게 잘 젓가락이 안 가.
꼭.
아, 입에서
잘 안 가. 그게 이제 좀 효과가 좀 있어.
음, 음,
근데 한 1년이나 2년 지나면 이제 될 것 같고,
대하머리 꼬습죠?
음.
한 효과는
예, 사람들이요? 뚝뚝뚝 거려? 이야, 저는 센 거를 그냥 껍질채 먹습니다.
아니야, 희준이 오빠가 내는 거야. 발라먹는 게 아니라, 응?
오늘 딸내미 신한은행 탔거든요.
기어서 왔어.
껍질 까느라 정신없습니다.
기어서 왔다고.
자,
까는 거 용서 되라고 그래. 나는 그것까지 못 해줘.
언니 오면은 비싸대기 날리는 거 아니야?
예.
나머지
대하 1kg가 양이 많네요. 29,000원인데, 통통하니 맛있습니다. 요거는 물회하고. 와, 물회 육수요? 우와, 야, 야, 대박이다, 이거. 우와, 이거 물회 육수. 물회 만들어서 먹을게요.
상이 모자라.
이야, 감사합니다. 요 도다리 회를 물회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너무 대충 까는 거 아니야, 이거? 나 목에 막 자꾸 걸려, 이거.
잘 먹었지?
와사비 간장에다가.
나도 목 찔렸어.
아,
오빠가 잘 생겨.
거기 뒤에 거 한번, 뒤에 거 안 갔다, 참.
그래도, 그래도, 아, 너무 대충 까는 거 같아.
요즘 대하가 껍질이
미안.
잘 생겨.
강하지 않아요. 부드러워서 통째로 드시면 됩니다. 이야,
야, 근데 이게 너무 작은 거 아니야, 이거?
아니, 아니요.
그릇이 세숫대야를 갖고 와야 되는데. 아유, 아유.
됐어요.
우리 세팅을 다시 하자.
한번 물회를 만들어 봅시다.
네네네. 이거를 일단은 제가 옛날에 이거를 딱 잡아가지고
예. 물회를 만들어봐요, 형님. 야, 그렇지. 물회를 가야지.
놓고 한 두 번 넣고, 아, 세 번 넣고 좀 남기고.
그렇죠. 아, 새꼬시 물회. 아, 그렇지. 형, 국물이 부족하면 요거 좀 넣어도 돼.
아, 맞아, 맞아. 저걸 좀 넣어봐.
형, 요거 좀 넣어.
이 국물하고 비슷해.
국물이 부족해. 그냥 넣어, 다 넣어버려, 그냥. 내가 볼 때.
네.
이거 누라고?
아니, 다 묻어, 다 묻어, 다 묻어.
다 넣어.
아, 이거 묵사발이긴 한데.
그래도, 다 버려.
다 묻어, 다 묻어.
아니야, 그 정도면, 이 정도면 됐어, 이 정도면.
아니, 나 이거.
아, 형 먹은데, 진짜 형 먹는데. 아, 안 먹다가 갑자기 먹는다 그래. <laughs>
이거 묵사발이야, 언니.
아. 이야, 이렇게 해서 새꼬시 만들어 먹으면 최고입니다.
이렇게 해서 형 깜짝 놀랐어.
이야, 깜짝 놀.
이야, 깜짝 놀랐어.
깜짝 놀랄까?
이 새꼬시 물회 맛은 깜짝 놀랍니다.
오, 새꼬시.
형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한 고기를 듬뿍 넣은 다음에 봐봐요.
여름엔 최고입니다, 이게.
이렇게 해서 아니 국물로 해야지, 국물로 이거.
정말?
야, 국물 여기 있어.
아니, 그 국물 넣으면 안 돼. 너무 식었어.
음.
이거를 딱 넣어서
그래서,
자, 여기 고기를 좀 넣어놓고
이야. 자자자.
어때, 어때? 비주얼 어때 이거?
이야, 아, 최고입니다. 이야, 선물. 이야. 강도다리 물회.
정수기 줘야지.
자, 정국이
이제 각자 알아서 먹어. 나는 알아서, 형, 난 알아서 먹을게.
맞아, <laughs>
각자 알아서 먹어.
아, 다 찍었어?
뭘 자꾸 또, 아니, 뭘 자꾸 떠들라고 그래.
<laughs> 아, 아니, 다 찍었대.
다 찍었어.
지금 다 찍었죠?
예,
어, 다
야,
찍었습니다.
찍었.
예.
유튜브
이제 각자 알아서 먹어요.
야, 알아서 먹어 이제, 알아서 먹어 이제.
유튜브는 여기까지 할게요. 예.
구독자가 몇 명이냐?
그래.
나?
대충 담아, 대충 담아.
한 700명, 700명.
대충 남아 이제.
<laughs> 어, 어. 됐어,
비주얼 올라오면
형, 나는
됐어. 어, 됐어, 됐어.
돼, 대충 남아.
700명이요.
오,
700명이 쉬운 게 아니요.
감사, 감사.
야, 7,000명까지 가야 되네.
가야지, 금방 가. 좀만 기다려, 금방 갑니다. 70명 구독자.
와.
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좀 부탁드립니다. 네.
나 이게 안 와가지고 구독을 못.
모르니까 구독 뭐라는 거야?
자,
나 유튜브를 잘 안 봐.
구독자 없다 무시하시는 분 계신데, 구독자, <laughs> 구독, 알림 설정, 댓글 좀 부탁드립니다.
아직 안 껐어?
아, 그럼 아, 빨리 해주게.
아,
아니, 폰이 꼬재라.
형, 내가 다,
<laughs> 유튜브가 안 돼?
어우,
유튜브는 한 10만 명은 돼야지 어떻게 좀.
내게 제일 많아, 내게 제일 많아.
많이 먹어.
욕심쟁이?
아, 형 많이 드세요. 아, 예. 구독자 10만 명을 달려가기 위해서.
이 요새를 누가 개발한 거야?
이야.
국물만도 저기 하는구나. 오빠?
예, 아유, 예, 아, 예, 아, 유튜브, 예, 예, 아, 건배.
유튜브.
자.
아, 계속 찍는 거야, 지금?
아, 저는 찍겠죠, 영상 같아.
아, 라이브구나, 지금.
라이브 좀, 라이브 하니.
오빠 말도 나온다?
야, 오늘부로 구독자 한 명 늘겠다. 내가 하나
자, 아, 구독, 아, 그래도 구독해야 돼.
여기가 뭐야?
얼콩 튜브라고, 얼콩.
아, 나 얼콩은 아는데.
응. 제 유튜브 명이 얼콩 튜브.
아,
아, 이제까지 뭐 한 거야, 그래? 이야, 강도다리.
저번에 들어갔는데 안 들어가.
아, 저번에 들었었어?
와, 맛있다.
아,
이야, 최고다.
인스타는 하는데.
강도다리 새꼬시 최고입니다.
너 인스타도 해?
와.
톡만 하는데.
그것도 메신저가 알려줘가지고.
이야.
꼴찌님 아직도 이걸 안 해?
아니, 근데
최고다, 최고야.
이야, 끝내줘.
와.
되잖아.
형 찾으세요? 얼콩튜브?
아니 근데 자기 구독자를 어떻게 알아보는 게 어떤 뭐 자기 구독자가 나를 눌러야 돼? 나는
저도 그건, 형 이거 형 건데 그건?
응.
여기다 그냥 자, 형 돋보기에다가 얼콩튜브 눌러야지.
돋보기에다 눌러서 얼콩
얼콩튜브.
얼콩 저거 떴어 또.
떴어? 아, 떴어.
야, 야 이거
얼콩튜브. 아, 떴어. 아, 거기 제 유튜버입니다.
야, 너 배 보니까 너다. 딱 배. 얼굴 말고 배 보니까 너야 이게. <laughs>
아, 내 배 나왔어?
라이브 바로
배 나와, 배 나와.
야, 거기 얼콩튜브입니다.
떴어? 우리 잘 나왔어?
자, 얼콩튜브를 한 10,000명 만들기 위해서 노력 한번 해봅시다. 아, 형 사실 10,000명이면 대단한 거 아니야?
얼콩 TV?
나를 모르는 사람이 10,000명 있다는 건 지금 한 600, 한 50명, 40명 되는데 내가 같은 10만 명을 위해
오.
야, 지금 645, 645.
달려. 645죠? 오늘 한 명 늘었네.
얼콩 TV?
얼콩튜브.
얼콩?
야, 구독 눌렀어.
아, 감사합니다.
오, 있다. 얼콩 TV.
자, 오늘 구독자 한 명 늘고, 형 구독 눌러. 구독해. 아.
아, 이거 어디서 눌러?
아니, 같이 테니스 치면서 그런 것도 안 해. 뭐, 난 얘기를 해. 감사합니다.
구독!
아, 구독.
예!
오늘 얼콩튜브 646명 내밌습니다.
646명.
구독, 좋아요 눌러, 좋아요.
좋아요, 댓글 다 해. 좀 잡아줘. 자, 오늘 영업에서 두 명 얻었습니다. <laughs> 아, 형, 근데 이거 진짜 맛있다, 이거. 와.
우와, 물에 맛있네.
맛있지? 맛있지? 시원하고?
시원하네.
하여튼 물회가 최고입니다, 여름에. 이야. 새우 대가리도 사이좋게 익어가고 있고. 이거 뭐 대합탕이요? 와, 대합탕.
이거 저기 빨리 먹어야 돼.
시원해?
아니,
대합탕?
빨리 먹어야 돼.
대합을 빨리 먹어야
질겨져.
왜요?
된대.
야, 여기다 형 대합 국물 좀.
아, 국물 좀, 아.
질겨져.
됐다. 뺀 거야?
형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야, 대합. 원래 대합탕 옛날에 우리 포장마차 많이 먹어요, 어렸을 때.
이게 원래 홍화탕 아니야?
얘는
먹어야 돼.
아, 그래요?
이게 비싼 거잖아.
야, 국물이 일단 맛있어.
맛있어요?
응.
시원하죠?
시원해.
아, 대합탕. 죽임이지.
대합이.
형, 대합 하나 줘.
대합 국물 맛있대요.
아우, 나 배불러.
아, 나 대합 국물 한번 먹어봅시다. 대합 국물.
시원하다.
대합탕 국물.
얼콩 TV.
뿌연, 콩튜브.
나 오늘 구독했어.
아, 뿌연한 것이 한번.
야, 이 국물 정말 죽이네.
근데 국물이 더 우러나면 되게 시원할 것 같아.
아, 야, 대합탕 배추 국물이네.
이건 어디서 나세요, 고기는?
배야.
아, 저만 먹어. 제 거요, 또?
야, 정서가 이 국물 한번 줘봐.
그게 아니라 그릇을 줘요, 그릇.
아, 형. 형, 그거 뜨거워질 건데?
아니, 괜찮아.
네 힘이
빨리 먹어! 빨리 먹어, 뜨거워!
어우, 야, 빨리.
슬슬 취해오는구나.
원샷.
원샷!
뜨거워, 뜨거워.
아, 뜨거워, 뜨거워.
여기다
얘 못 먹어, 이거.
<laughs> 자, 새꼬시 추가,
여기다 어우.
이거 만드셨잖아.
탕탕이 추가.
안 넣어요.
아, 여기다 낙지 넣었어요?
안 돼.
낙지?
아삭이야.
낙지는
아삭이야?
다 넣었어?
그냥 아니야?
넣었어. 일부 넣었어.
그냥 아니야?
아우, 낙지하고,
먹어봤어?
생긴 게 그런데
새꼬시하고,
그러네.
매워?
아삭이 아삭.
강도다리 새꼬시하고,
아까 여기 요거 세팅했더니 성향이 없네.
맛이 없어. 성향 아니야.
강도다리 새꼬시.
왜요?
아니요, 아니, 원장님 술이 없어가지고, 예, 술.
나 있어요, 여기 있는데?
아니요, 여기요.
네.
소주 하나만.
맛있네요.
정숙이가 있으니까 내가 이 생활을 버티지.
예.
남자인데 내가 버틸 수가 없어, 정숙아. 아이, 뭐 그래, 언니.
근데 몇 살 많은 거야, 몇 살? 몇 살 차이인 거야?
비슷해, 오빠.
얼마?
그거 물어보는 거 아니야, 그냥.
아, 그, 아, 맞아, 맞아.
그때 배재클럽이 다 동아리들 다 홍보기형 뭐 강연이 뭐 해가지고
맞아, 맞아.
대합탕입니다.
기원이 다 여기 와서. 그래서 한남대 그 동아리들 많이 내가 그때 총무했을 때.
이름을 바꾸지.
맛있네.
이걸로 하는 거지, 지금? 여기다 먹으라고, 지금.
예.
자,
소주 거기다 땄어?
예.
여기.
새꼬시.
대합주로.
대합주.
대합주. 자기가 대합주를 준대잖아, 여기다.
야. 형, 이거로 반 돌려야 되는 거야, 이거?
고소합니다.
아, 참.
어때요, 맛이?
아니, 이거보다 더.
아, 이게 대합주, 이게 대합주.
짠! 대합주, 대합주, 짠.
껍질에다가, 여러 가지 한다.
껍질에다가.
<laughs> 여러 가지. <laughs> 거기까지.
여기다 먹으면 맛있냐?
이게.
한 잔도 안 돼. 따로.
한 반 병 들어.
따로, 따로. 거기까지. 아, 이게 뭐야. 이 반잔도 안 되고, 이거.
야, 이거 뭐 한 두 잔 더, 두 잔.
아, 뭐.
여기에다 드셔야지.
대합주. 소주 따로. 예, 아, 오케이.
배추 하나 줄까? 배추? 아니.
아우, 이 뭔 맛이야, 이거 도대체. 아, 얼큰합니다. 정치망에서, 잘 먹었습니다.
와, 우리가 많이 마신
아우.
5병 마셨어?
이야, 다섯, 그렇지.
이거밖에 안 먹었어?
그런데, 안주 더 많이 먹었네. 가자, 이 가시네야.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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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히 계세요. 잘 먹었습니다. 도담. 잘 먹갑니다.
세 병밖에 안 먹었어?
잘 먹갑니다. 띠용. 여기 어린이 방도 있고, 어린이 방도 있습니다, 여기. 아, 애들 즐겁게 노네. 형, 여기 옆에 서봐. 야, 진로. 유후. 진로. 어휴.
우리 술 8개 먹었어.
야. 여덟 병, 그거 안 먹었는 것 같은데? 자, 오늘 우리 형님이, 아, 이제 돈 너무 많이 쓴 거예요. 딸내미 걔 취재한다고 돈 너무 많이, 형, 딸내미 취재한다고 돈 너무 많이 쓰는 거 아니야?
야,
신한은행 취직해가지고, 결혼할 때 어떻게,
10만 원 안 넘었어. 여기 엄청 싸. 10만 원 안 넘었어.
회를 계산했잖아, 회값을.
아, 그렇구나.
이 형 참 답답하네.
괜찮아. 100개 먹을 때 확실히 100개 먹어.
잘 먹었어요.
예, 잘 먹었습니다.
잘 먹습니다.
아니, 100개 먹는다고 해도 형, 너무 잘 먹, 형, 너무 고맙습니다. 진짜 고맙습니다. 형, 아, 너무 고맙습니다. 아, 너무 잘 먹었습니다. 너무 잘 먹었습니다, 형님. 그럼 집에, 노래방 간다고? 집에 가자는 지금 됐어.
집에 가야 돼.